독립을 할 건데 그 어르신 목공 봉사단이셔가지고 오늘 대표로 어르신의 앞에서 설명을 좀 해드리면 나머지 뒤에 지금 서 계시는 목공 봉사단 어르신들 옆에서 같이 도와주시는 역할.
분명히 더. 네. 근데 원래 우리가 처음 시작해서 교육을 석 달 받고 나머지 기간 동안 우리 이제 자원봉사를 다 확인됐어요. 이제 사각 수납함을 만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넓은 바닥판, 바닥판을 일단 바닥판하고 그 다음에 D패널 찾아봐요. D패널. 이거, 이거 찾아봐요. 이거 D패널. 그 다음에 풀, 풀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거 목공풀이에요. 목공풀. 요거 두 개를 잡아보세요. 오케이.
잡으세요.
자, 요렇게 바닥판에 결합해놓고 요렇게 바닥에 딱 놓으세요. 요거, 요걸 들고 못자국 쪽에 로, 로, 목공 본드를 살짝 칠해주세요.
이거 먼저 놓고 그 다음에
그 바닥판에 놓고 디, 디펜을 결합하고, 그, 예, 예.
이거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칠하신 분은 결합하세요.
이렇게 맞추세요. 여기 짝을, 짝을 맞추세요. 예, 됐죠.
이쪽이 이쪽이 되려면 여기 못자국 됐어요, 제대로.
네.
자, 요리 맞춰가지고. 아,
잘못했어.
이 못이 또 어디 갔어?
형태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매우 치시오.
예. 코로 빼냈어. 어땠어요?
그림도 그리고 이름.
재밌어요. 재밌어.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요.
<laughs> 스트레스가 확 풀렸어요. 예.
너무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재밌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예, 색다른 목공 수업 어때요?
아, 짱입니다.
짱!
스트레스가 그냥 확 날아가고요. 그리고 상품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어쨌든 이런 제도가 있다라는 자체부터 복지관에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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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고입니다.
어머니 같이 찍으셔야지. 네, 잠시만요. 너무 많아서 잘 안 담기네. 자, 하나, 둘, 셋, 김치. 스마일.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